음향기술과 수학 3장 로그와 데시벨입니다. 큰 숫자를 나타낼 때 자릿수가 늘어나면 불편합니다. 그래서 지수를 사용하는데 예를 들면 100만이라는 숫자를 10의 6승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10을 6번 곱하는 것입니다. 또 2를 3번 곱하면 8이 되고 이것을 2의 3승이라고 표시합니다. 이와 같이 같은 수를 몇 번 거듭해서 곱했는지를 2의 우측 상단에 이와 같이 표기한 것을 지수라고 얘기합니다. 지수 계산기입니다. X의 y승, 10의 x승입니다. 다음에 로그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로그는 logarithm의 약자이고요. 10의 0승은 1입니다. 반대로 10을 몇 승하면 1이 되는 거예요. 답은 0입니다. 또 10의 1승은 10입니다. 그러면 10을 몇 승하면 1이 되는가? 답은 1입니다. 이 관계를 이와 같이 표현합니다. 10의 0승은 1, 10의 1승은 10, 10의 제곱은 100. 그래서 앞에 LOG라고 표기한 것이 로그입니다. 이와 같이 로그로 나타내면은 천이나 만과 같은 세 자리, 네 자리 숫자를 한 자리 숫자로 나타낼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이것은 선형함수 그래프입니다. y equal x. 이것은 로그 10의 x, 로그 함수 그래프입니다. 로그 10은 1이 되고 로그 100은 2가 됩니다. 지수와 로그는 서로 역함수 관계가 있습니다. A의 x승은 y일 때 이것을 로그로 표현하면은 로그 밑수 a의 y는 x가 됩니다. 10의 0승은 1입니다. 로그 10의 1은 0이 되고 10의 1승은 10입니다. 로그 10의 10은 1이 됩니다. 로그는 이와 같이 이 계산기로 간단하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로그 연산 법칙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로그 x, y는 로그 x 더하기 로그 y입니다. 예를 들어서 로그 100은 로그 10 곱하기 10입니다. 그러면 로그 10 더하기 로그 10입니다. 1, 1 더하면 2가 되고요. 로그 y분의 x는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y가 됩니다. 로그 10은 로그 100 나누기 10이 되고 로그 100 마이너스 로그 10이 됩니다. 그러면 2 마이너스 1은 1이 되고 로그 x의 n승은 이 지수는 앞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그 100은 로그 10의 제곱입니다. 2가 앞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2 로그 10입니다. 로그 10은 1이기 때문에 값은 2가 나옵니다.
인간의 감각 법칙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KTX가 출현하기 전에 고속열차는 새마을호였습니다. 시속 100km로 주행하였는데 KTX가 출현해서 300km로 주행하였습니다. 그런데 KTX를 처음 타본 사람들의 반응은 생각보다 빠르지 않다고 했습니다. 100km로 주행하던 것이 300km로 주행하면 3배로 빨라질 것으로 생각했는데 조금 더 빨라진 느낌이 든 것입니다. 100km보다 2배로 빨라진 것으로 느끼기 위해서는 200km가 아니고 1000km로 주행해야 합니다. 즉 물리적으로 10배 속도로 주행해야 인간은 2배로 빨라졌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감각의 법칙이고 이러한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데시벨이 도입됐습니다. 한 네티즌이 SNS에 가격은 일반 라면의 3배인데 맛은 3배 더 있지 않다고 썼습니다. 로그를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아무리 맛이 있는 음식도 처음에 먹었을 때와 계속해서 먹었을 때 맛이 같지 않다는 것은 누구나 다 경험하고 있는 일입니다. 음식이 아무리 맛이 있어도 계속해서 먹으면 질리게 되고 맛도 떨어집니다. 즉 같은 맛을 계속해서 먹으면 처음에 느꼈던 맛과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감각 법칙입니다. 로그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러한 인간의 감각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인간의 감각은 물리량의 로그 변화에 따라서 느끼는 것입니다. 무더운 여름에 운동하고 마시는 맥주의 첫 잔은 아주 맛있습니다. 한 잔 마셨을 때 맥주 맛은 이만한 크기입니다. 두 번째 잔을 마시면은 맛이 이만큼 증가되지 않고 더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똑같은 잔을 마시면은 점점 그 감각이 없어지게 됩니다. 또 음의 세기를 2배, 4배, 8배와 같이 2배씩 증가시키면은 감각은 1배, 2배, 3배와 같이 증가를 느끼게 됩니다. 즉 음의 세기에 대해서 청각이 느끼는 변화는 대수적으로 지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레벨 10의 음량이 스피커에서 나온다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스피커 레벨을 5로 하면은 음량은 절반이 되고 반대로 레벨을 20으로 하면은 음량은 2배가 됩니다. 이때 5와 10의 레벨 차는 5이고 B로 표현하면은 2배가 됩니다. 또 10과 20의 차이는 10이지만은 B는 2배가 됩니다. 따라서 10과 5의 차와 10과 20의 차이는 다르지만은 이 차이의 비는 2이고 대수, 로그로 나타내면 둘 다 0.3이 됩니다. 대수값이 같으면 같은 변화의 크기로 느끼는 것이 인간의 감각 특성입니다.
또 앰프의 출력을 1와트에서 2와트로 2배 증가시켰을 때 느끼는 음량의 변화와 10와트를 20와트로 2배 증가시켰을 때 음량 변화에 대한 느낌이 같은 것입니다. 또 100을 200으로 크게 하였을 때 차이와 1000을 1100으로 하였을 때 100의 차이는 같은 변화로 느끼지 않습니다. 100에서 200이 되었을 때 변화와 같은 변화로 느끼기 위해서는 1000이 2000이 되어야 같은 변화로 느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청각은 음량 변화를 절대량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고 변화의 비율에 비례하여 느끼는 것입니다. 여기에 로그 스케일과 선형 스케일이 있습니다. 로그 스케일은 비가 똑같습니다. 100에서 200, 1000에서 2000, 만에서 2만. 간격은 전부 다르지만은 B는 똑같이 전부 2가 됩니다. 이것이 로그 스케일입니다. 이것은 선형 스케일입니다. 우리가 주파 특성을 나타낼 때 로그 그래프에 나타납니다. 100, 10에서 100, 100에서 1000, 1000에서 만. 주파수비가 전부 10배씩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변화를 전부 같은 변화량으로 느끼는 겁니다. 따라서 주파 특성을 나타낼 때는 이와 같이 선형 스케일을 사용하지 않고 로그 스케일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피아노 건반도 마찬가지입니다. 1옥타브는 주파수비가 2배입니다. 아랫도와 윗도의 주파수비가 2배씩 이렇게 증가되고 있습니다. 간격은 전부 다르지만은 B는 전부 2배씩 똑같습니다. 만약에 피아노 건반이 로그 스케일이 아니고 선형 스케일로 구성되어 있으면은 이 길이가 얼마나 길어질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벨입니다. 두 파워의 비에 P1분의 P2, 두 파워의 비에 로그를 취한 것을 벨이라고 정의합니다. P1분의 P2가 10이면은 1벨, 100이면은 2벨이 됩니다. 파워가 10배 증가되면은 벨이 1씩 증가가 되고, 감각적으로 1벨이 2벨이 되면은 2배 증가되고 3벨이 되면은 3배 증가되는 것입니다. 1벨, 2벨, 3벨, 4벨이 있는데 2배, 3배, 4배 이렇게 증가되는 것입니다. 즉 파워비가 10배씩 증가될 때마다 지각 정도는 한 배씩 이렇게 증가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에 데시벨입니다. 음향기기 사양서에 보면 데시벨이 수도 없이 많이 나옵니다. 이 데시벨은 음향 분야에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전력, 전압, 전류, 전파 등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왜 데시벨을 사용을 하는가 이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청각은 음량 변화를 절대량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고 변화의 비율에 비례하여 느낍니다. 또 데시벨 사용한 이유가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음압 20 마이크로 파스칼, 가장 큰 음압은 20 파스칼입니다. 이 차이가 100만 배입니다. 따라서 음압을 나타낼 때 A음은 7345 마이크로 파스칼, B음은 95만 5,087 874 마이크로 파스칼로 표기하면 얼마나 불편할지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이와 같이 아주 작은 음과 큰 음의 음압 범위가 너무 넓어서 사용하기가 불편합니다. 그래서 20 로그를 곱한 레벨로 나타나는 것이 데시벨입니다. 데시벨로 나타내면은 100만 배가 0에서 0dB에서 120dB까지 아주 작은 수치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벨은 두 파워에 비해 로그를 취한 것입니다만 수치가 너무 작기 때문에 앞에 대시를 붙였습니다. 대시는 10분의 1의 접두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10을 곱한 것을 데시벨이라고 합니다. 정리하면 파워비는 10 로그 두 파워의 B이고 전압비는 20 로그 V1분의 V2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데시벨 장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곱하기 산술 계산을 할 때 곱하기 나누기가 데시벨로 계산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50회는 5 곱하기 10입니다. 50회는 17dB인데 5는 7dB, 10은 10dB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할 수가 있고 200배는 2 곱하기 10 곱하기 10입니다. 그래서 2는 3dB고 10은 10dB, 10은 10dB입니다. 이걸 더하면은 23dB가 됩니다. 자, 0.2배는 2 나누기 10입니다. 2는 3dB고 10은 10dB입니다. 나누기는 마이너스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7dB가 됩니다. 또 두 대 앰프를 cascade로 연결했을 때 100배 증폭, 100배 증폭이면은 10,000배 증폭이 되는데 데시벨로 나타나면은 40데시벨 더하기 40데시벨, 그래서 80dB 이렇게 간단히 더하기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또 로그를 쓰는 이유 또 한 가지입니다. 믹서의 fader를 보겠습니다. fader를 중간 정도 낮추면은 음량이 절반으로 줄어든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1을 중간 정도로 했을 때 출력이 0.5가 되면 마이너스 3dB가 줄어듭니다. 마이너스 3dB는 음량이 약간 줄어든 느낌이 듭니다. fader를 중간 2분의 1로 했는데 약간 줄어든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인간의 감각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로그 fader를 사용을 합니다. 로그 fader를 사용하면은 중간에 놓으면은 마이너스 10dB가 줄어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음량이 2분의 1로 줄어든 느낌이 듭니다. 따라서 fader, 볼륨은 전부 로그 볼륨, 로그 fader를 사용을 합니다. 다음에 절대 데시벨입니다. 앞에서 얘기하는 데시벨은 두 파워의 비라고 했습니다. 절대 기준이 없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 dBm, dBW, dBV, dBU는 기준값이 정해져 있습니다. dBm은 1mW, dBW는 1W, dBV는 1V, dBU는 0.775V로 기준값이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음향에서 사용하는 절대 데시벨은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